자, 등차 중항의 활용. 가로, 세로줄이 각각 등차 수열이면 일반항과 등차 중항을 이용해 빈칸을 구한다 이렇게 되는데, 보통 뭐 네모칸 돼 있고 가로줄과 세로줄이 전부 다 무슨 수열이래?
등차 수열.
등차 수열일 때 A랑 뭐를 찾으래? B를 찾으래. 그러면 요 세로도 등차 수열이란 뜻이죠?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더해서 마이너스 7이 된 거지?
네.
자, 1에서 마이너스 8을 더해야 마이너스 7이죠?
네.
그럼 공차가 얼마씩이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씩인가요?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겠죠. 그죠? 그럼 여기 1씩인가요? 이렇게?
네.
자, 그럼 이제 A랑 B를 구해야 되는데 이 조건만 가지고 구할 수 있나요?
네.
어떻게 구할 수 있죠? A랑 B는?
옆으로 하나씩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아무런 숫자가 없잖아. 모르잖아.
맞아. 오른쪽으로는 1씩, 아래쪽으로는
아니, 그게 다른 거잖아.
다 다르니까.
다른 거. 네.
여기 얼마죠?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자, 아래 거 구할 수 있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빼면 얼마야?
30,
30. 다섯 번 가서 30 가야 돼. 얼마씩 가면 돼?
6, 아, 3, 3,
6. 그럼 얼마지? 아, 3. 3, 9,
3, 9, 15,
15,
15. 자, 누군 찾을 수 있습니까, 이제?
3,
A는 찾을 수 있겠네요. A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네,
차이가 얼마야?
0,
0인가요? 그럼 계속
0,
0,
3, 3, 3, 3.
3이야. 3. 자, B는 어떻게 찾습니까?
저기 4.
4.
어디가 4야?
3 옆에가
저기 3.
위에, 맨 위에.
4예요.
여기 4야?
네?
아니, 맨 위에, 맨 위에.
3 위에서
여기가 4야?
네.
그럼 얘가 하나, 얘는 가운데인가요? 가운데 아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빼면 5.
5.
얼마씩 가야 돼? 1씩, 6, 7.
1.
그럼 A는 3, B는 7. 더한 게 얼마야? 10. 이렇게 관계식 가지고 등차수열 찾으면 되지.